기아는 자사의 대표적인 상용차인 봉고의 출시 사십오 주년을 맞아 고객들의 실용적인 요구를 반영한 새로운 트림인 스마트 셀렉션을 출시하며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했습니다. 봉고는 그동안 국내 상용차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며 소상공인 및 다양한 사업체들의 든든한 동반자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이번 스마트 셀렉션 트림은 고객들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기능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격 경쟁력을 더욱 강화한 모델로 상용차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다지기 위한 전략이 돋보입니다. 특히 실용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차별화된 사양을 제공하며 고객들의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엘피지 터보 일 톤 모델의 스마트 셀렉션 트림은 기본적으로 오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으며 무거운 화물을 실을 때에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는 하드 서스펜션이 기본 사양으로 포함되었습니다. 하드 서스펜션은 차량의 하중을 효과적으로 분배하여 대용량 화물 운반 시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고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모델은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차동 기어 잠금 장치를 기본 장착하고 있어 험난한 길이나 미끄러운 도로에서도 안전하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상용차를 운전하는 사람들에게 더욱 신뢰감을 줄 것입니다. 엘피지 터보 일 점 이 톤 모델과 이브이 일 톤 모델의 스마트 셀렉션 트림은 상위 트림들의 뛰어난 성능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 가격대가 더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구성을 제공합니다. 엘피지 터보 일 점 이 톤 모델은 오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최고 출력 백오십구 마력, 최대 토크 삼십 점 영 킬로그램 을 제공하여 강력한 성능과 우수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이브이 일 톤 모델은 환경 친화적인 전기차로 한 번 충전으로 약 이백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물류와 배송 업종에서 경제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두 모델 모두 우수한 성능과 경제성, 그리고 실용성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업종의 고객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번 봉고 스마트 셀렉션 트림의 가격은 엘피지 모델 일 톤 투더블유디 초장축 킹캡이 이천이백십오만 원, 일 점 이 톤 투더블유디 초장축 킹캡이 이천사백구십오만 원, 이브이 모델 일 톤 투더블유디 초장축 킹캡이 사천삼백십오만 원으로 설정되었습니다. 기아 관계자는 봉고가 지난 사십오 년 동안 국내 소상공인들의 중요한 동반자로 자리 잡아온 만큼 이번 스마트 셀렉션 트림을 통해 더 많은 고객들이 실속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봉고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상용차로서 합리적인 가격대의 우수한 성능을 제공함으로써 고객들의 비즈니스와 일상적인 업무를 보다 효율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를 통해 기아는 봉고가 앞으로도 많은 고객들의 신뢰를 얻으며 상용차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해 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